안산대학교 장거리 셔틀 탑승 장소인 부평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장애인의 입장에서 애로사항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작전역까지 걸어서 이동합니다. 먼저 제가 지하철을 탈 때 주로 이용하는 작전역 삼 번 출구입니다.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 휠체어가 내려갈 수 없습니다. 승강기를 탑승했습니다. 횡단보도를 두 개 건너고 나서야 승강기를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대합실을 거쳐 교통카드를 찍었습니다만 지하철을 탑승하기 위해서는 승강기를 한 번 더 탑승해야만 합니다. 휠체어가 탑승하기 편하도록 열차 탑승구의 가장 끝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부평역에 하차하였습니다. 하차하자마자 보이는 계단입니다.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 이동할 수 없습니다. 한참을 이동해서야 나온 승강기입니다. 여기서도 지상까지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고 에스컬레이터, 계단, 문턱을 피해서 십 분 정도 걸었습니다. 십이 번 출구가 있는 곳에 가야지만 승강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평역 지하상가 출구는 서른한 개가 있지만 장애인용 리프트와 엘리베이터는 다섯 개에 불과합니다. 한참을 걸어서 장애인, 노약자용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 도착하였습니다. 다행히 셔틀 탑승 장소와 엘리베이터가 멀지 않아 길 하나만 건너고 셔틀 탑승 장소인 청화보석에 도착하였습니다. 셔틀 탑승 장소까지 힘들게 도착하였습니다. 하지만 셔틀버스 역시 저상버스가 아닌 일반 버스입니다. 집에서 셔틀 탑승 장소인 부평역까지 비장애인 대비 일곱 건의 애로사항이 발생하였고 애로사항 발생 한 건당 오 분의 지연이 발생하였다고 가정할 경우 비장애인에 비해 삼십오 분의 지연이 발생하였습니다. 전체 장애인 등록인수를 보면 이천칠 년에는 이백십만 명, 이천십 년에는 이백오십일만 명, 이천십칠 년에는 이백오십사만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육십오만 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이백육십오만 명 중 팔십팔 퍼센트는 후천적 장애인, 즉 태어난 뒤 장애가 생긴 사람들입니다. 우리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장애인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장애인 이동권이 잘 보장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누구에게나 일상인 통학, 장애인의 입장에서 이동하였더니 정말 힘들었습니다. 더 나은 이동권 보장을 위해 다시 한번 고민하고 시설 증가를 고려해야 하는 때인 것 같습니다.